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미지아에서 나온 블랙박스에 대해서 어, 사용하는 방법과 리뷰를, 간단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지금 제가 설정을 계속 까먹고 있어서 이 설정하는 방법을 녹화하기 위해서 이렇게 제작을 했고요. 현재는 지금 이렇게 녹화를 레코딩하면 이렇게 녹화를 하고 있고, 이 녹화를 할 때 설정 방법들이 어떤 것이 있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어, 만약에 좀 사용을 하다가 문제가 생겼다라고 하면 이 뒤쪽에 리셋 버튼이 있고요. 이 리셋 버튼을 약간 바늘과 같은 형태로 찍으시면, 찌르시면 이 리셋이 초기화되면서 공상, 공장도 초기화가 됩니다. 공장도 초기화가 되면 어, 일단 요 위에 나와 있는 설정이나 아니면 최초의 날짜들을 먼저 저장을 해 주셔야 되고요. 이제 디스플레이는 저는 일 분으로 설정이 되어 있는데 이것을 간단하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설정 버튼을 누르게 되면 총 세 가지 긴급 설정, 그리고 긴급 녹화 화면 보기랑 어, 일반 녹화 보기, 그리고 설정 부분이 있습니다. 요 밑에 점 네 개가 버튼입니다. 터치 버튼인데 뭐 뒤로 가기, 왼쪽, 오른쪽, 선택 이 버튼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오른쪽으로 가셔서 선택 버튼 누르시면 재생 버튼이 나오, 아, 설정 버튼이 나오고요. 설정 버튼에서 보시면 현재는 최상위가 계속 이제 이렇게 바뀌는데, 최상위는 일단 처음에 뭐 보통 이렇게 와이파이 화면이 먼저 있고요. 와이파이 화면이 있고, 두 번째가 녹화 꺼짐, 화면 꺼짐 시간, 두, 세 번째가 충돌 감도입니다. 와이파이는 처음에 들어갔을 때 이제 킬 거냐, 그러니까 핸드폰이랑 연결할 때는 와이파이를 킬 거냐인데, 이것을 지금 현재 저는 꺼져 있는 와이파이 포인트를 접점을 꺼진 것으로 꺼짐으로 해놨고요. 두 번째 화면 꺼짐은 일 분으로 설정을 해놨습니다. 세 번째 충돌 감지는 현재 충돌 감지를 종료로 해놨는데 이것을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충돌 감지를 들어가서 현재 충돌 감지를 적게 하냐 높게 하느냐 낮게 하느냐인데, 저는 충돌 감지를 좀 낮게 해서 설정을 하겠고요. 그 다음에 내려가셔서 보시는 화면이 비디오 품질입니다. 비디오 품질이 첫 번째 비디오 품질, 두 번째 메모리 카드 상태 확인을 하는 거고요. 그리고 세 번째가 비디오 메모리 카드 포맷을 하는 겁니다. 비디오 메모리 상태라는, 카드 상태라는 것은 어, 긴급 메모리 사용 용량이랑 이제 일반 메모리 사용 용량을 적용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밑으로 가서 보시면 현재 일반적으로 사용을 할 때, 빠르게 사용할 때는 약 육 점 구 기가의 긴급 메모리 카드가 사용이 되고요. 나머지 이십일 점 사 기가가 일반 녹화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최적으로 맞춰져 있는 상태이고, 또 아래로 내려가시면 비디오 메모리 카드를 만약 녹화된 것을 지우겠다라고 하면 포맷을 할 때 사용하는 항목이고, 확인을 누르시면 취소 확인을 누르시면 비디오 녹화가 취소가, 아, 포맷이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 화면으로 넘어가시면 일단 뭐 와이파이 설정 같은 경우인데 현재는 지금 사용하지 않는 되어 있는데, 와이파이 설정을 하시면 뭐 처음에 부팅을 할 때 설정을 하겠다 그러면 이렇게 설정을 해주시면 되고요. 설정을 하지 않으시면 사용 미사용으로 설정을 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는 시스템 시간인데요. 시간은 처음에 부팅을 할 때 초기를 맞춰 놓고 있고, 조금 틀리다 그러면 계속 여기서 맞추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는 시스템, 세 번째는 시스템 업그레이드. 이거는 어, mijia 홈이나 이런 데서 이 mijia 블랙박스에 해당되는 펌웨어나 이런 것이 있으면 루트에다가 에스디 카드를 얹어 놓으면, 에스디 카드의 루트 상단에다가 포메, 펌웨어를 얹어 놓으면 어, 얘가 부팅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어, 업그레이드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 화면은 몇 가지 뭐 기타 설정들이 있는데, 이거는 뭐 사실은 잘 공장, 아, 요거는 이제 공장 초기화를 할 때, 공장 초기화를 할 때 사용하는 버튼이고요. 그리고 다시 이제 뭐 이거는 이제 한 바퀴 돌아서 하면 최소 이제 펌웨어 자기 설정 정보랑 뭐 몇 버전 몇 이런 것들이 언제, 언제 생성됐다라는 날씨들이, 아, 날짜들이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이렇게 설정 정보랑 이 포맷에 대한 정보를 알아봤습니다. 그래서 요 화면은 긴급 재생, 현재 뭐 내가 재생을 했으면 재생한 화면에 대한 목록이 나올 거고요. 이런 목록들을 가지고 이제 비디오 플레이를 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비디오 플레이를 하시면 네, 이렇게 정리되고, 그리고 뒤로 가기를 해서 뭐 삭제를 하면 삭제를 해서 선택을 해서 삭제를 할 수도 있고요. 또 선택을 해서 삭제를 하실 수도 있고, 빠른 배속으로 지우실 수도 있습니다. 레코딩을 했다가 이렇게 충격을 가하면 충격 영상이, 아, 네, 이렇게 이제 충격됐다라고 했을 때 영상이 찍힐 거고, 충격 영상이 찍히면 레코딩을 해서 저장을, 백업을 저장을 하는 형태로 보입니다. 어, 뭐, 평소 때 달아놨을 때는 그냥 충격 어느 정도 있으면 영상이 깨끗하게 잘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가격대는 일단 미지아가 가격대가 한 오만 원 정도, 오만 원 초반 정도대로 구매를 했는데, 알리에서 구매를 하면 좀 저렴하게 구입, 구매를 할 수, 했던 것 같습니다. 앞에 충격이 직전에 앞에 삼십 초 정도를 먼저 저장이 되고 이렇게 찍히죠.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영상이 찍히고, 뭐 이렇게 좀 빠른 배속으로도 처리가 되니까 확인하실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네, 이렇게 작고 귀여운, 그리고 이렇게 전면에 이런 식으로 카메라 화질도 생각보다는 좋습니다. 이렇게 하고 제 모델은 미지아 모델인데요. 요런 엠제이엑스 씨제이엘와이 공일 비와이라는 모델입니다. 요런 모델을 사용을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뭐 큰 고장 없이 사용을 잘 하고 있는데, 이제 저렴하게 쓰실 분들은 이렇게 해서 쓰시고 또 고장나면 또 하나 사고 이러면 현재 우리, 저희 나라 블랙박스 한 뭐 좀 싼 것도 이십만 원에서 좀 적당하게 뭐 한다고 하면은 삼, 사십만 원씩 하는데 여러 대 사서 이렇게 놔도, 놔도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네, 이상 미지아의 블랙박스 사용법 설정 및 뭐 간단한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